모모TV 큐!
안녕하십니까? 9시 뉴스 리틀미미입니다. 요즘 모모나라 곳곳에 괴상한 모습을 한 생명체가 발견되고 있다는데요. 이들은 나쁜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사람들을 전염시키고 있다는 소문입니다. 아직 확실한 정보는 없는 상황입니다.
어두운데 갑자기 비까지 내려. 아, 빨리 들어가야겠다. 응? 어? 저 쬐그만 건 뭐지? 우와! 어딜 무는 거야? 으아!
오늘 오랜만에 엘사랑 데이트를 하기로 했는데, 맛있는 식당도 예약해놨고 달달한 주스도 같이 마시고, 그 다음은 뭘 하지? 영화도 볼까? <laughs> 빨리 엘사 보고 싶다. 왜 안 오지? 정말 이상한데? 엘사가 이렇게 늦을 사람이 아닌데. 무슨 일이 생겼나? 안 되겠다. 집으로 가봐야겠어. 엘사! 문도 안 잠그고 자고 있는 거야? 많이 피곤했어? 하지마 엘사, 오늘 우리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피곤하더라도 이제 일어나봐. 응? 엘사! 엘사! 엘사?
여러분, 속보입니다. 지금 좀비들이 급속도로 퍼져서 사람들을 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밖으로 돌아다니지 말고 집 안으로 피신하십시오, 여러분! 아, 안나 좀비들이 떼거지로 몰려온다! 올리비아! 올리비아! 아, 어떻게 된 거지? 올리비아도 당한 건가? 아니야, 올리비아는 똑똑하니까 무사할 거야. 응? 뭐지? 혹시 올리비아? 너야?
안나니? 안나, 무서워 죽겠어. 지금 밖은 좀비에게 모두 점령당했다고. 빨리 문 잠궈, 안나. 난 절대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버틸 생각이야.
아, 그래. 알았어. 올리비아 너라도 무사해서 너무너무 다행이야. 그나저나 이렇게 숨어있으면 해결이 될까? 살아있는 사람은 우리뿐일까?
끔찍해. 밤새 내내 좀비들이 문을 쿵쾅대며 두드리고 있다고.
그래도 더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면 구해줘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안나, 올리비아?
응?
에? 아이린 아니야. 문을 열어줘야 할 것 같은데?
안 돼, 안나. 문 열어주지 마. 난 너무 무섭고 두려워. 절대 나가지 마. 우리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고. 이리 와, 안나.
그래도 아이린이 밖에서 얼마나 무섭겠어. 좀비들에게 당할지 몰라. 아이린! 아이린, 내가 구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아이린! 으아! 속았다! 으아! 으아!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못 일어나겠어. 난 이렇게 죽는구나. 가족들과 언니에게 잘해주지도 못했는데, 공부도 열심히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좀비에게 물려야 되다니. 엘사 언니, 사랑하는 사람들 너무 미안해요. 구해주지도 못해서. <laughs>
내 거야.
좀비들에게 점령당한 모모나라. 안나도 이렇게 좀비가 되어버리는 것일까요? 어떻게 좀비가 다시 사람이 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모모에게 얘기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또 만나요.